안녕하세요. 내과전문의 김경국입니다. 코로나19 예방접종 2분기 접종이 전국 지정된 의료기관에서 시행됨에 따라 코로나 예방접종 전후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방접종 받기 전 주의사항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면, 건강상태가 좋은 날 예방접종 하시고 혼잡하지 않은 시간에 사전 예약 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. 예약 후 시행 일정 전에 호흡기 증상이 발생한 경우에는 내원 전 반드시 의료기관에 알린 후 접종을 연기하시기 바랍니다. 예방접종을 받을 때에도 방역수칙은 지켜야 하겠죠. 접종 대상자, 보호자께서는 마스크를 반드시 착용하여 주시고 손 씻기, 손 소독제로 개인 위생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방접종 예진표를 꼼꼼히 작성해 주시고 평소 앓고 있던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의료진에게 전달해 주세요. 예방접종을 받은 후에 주의사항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접종 후 30분간 접종기관에서 이상 반응이 있는지 반드시 관찰하고 귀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또한 접종 당일 무리가 가지 않도록 충분한 휴식을 취해 주시고 접종 후 2, 3일간은 몸 상태를 주의 깊게 살피시기 바랍니다. 평소와 다른 심한 이상 반응이 일어난 경우 즉시 가까운 의료기관에서 의사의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예방접종을 맞은 후 접종 부위의 발적, 통증, 부기, 근육통, 발열, 두통, 오한 이러한 증상이 흔하게 발생할 수 있으며, 이러한 증상은 면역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반응으로 대부분 2, 3일 이내에 사라집니다. 가장 흔하게는 접종 부위에 붓기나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접종 부위에 통증이 있는 경우 통증 부위에 깨끗한 수건 등으로 냉찜질을 해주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. 또한 접종 후 발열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예방접종 후에 나타나는 면역 반응일 가능성이 높으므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여 주시고 푹 쉬어주시기 바랍니다. 또한 접종 후 전신의 근육통이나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이 역시 예방접종 후 면역이 형성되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반응으로 대부분은 2, 3일 이내에 자연스럽게 호전됩니다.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있다면 진통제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해열 진통제를 복용하는 경우에 복용에 제한사항은 없으나 가급적 염증을 제거하는 효과가 없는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의 의약품을 복용하시길 바랍니다. 예방적 차원의 복용은 권고되지 않고 있으나 만약을 대비하여 접종 전 미리 해열 진통제를 준비하시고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복용을 하시기 바랍니다. 대부분 2, 3일 이후에는 증상이 모두 사라집니다.
2, 3일 이후에도 증상이 지속된다면 의료기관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예방접종 후 숨쉬기 곤란하거나 심하게 어지러운 경우, 예방접종 후 입술, 얼굴이 붓거나 온몸에 심한 두드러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, 또 예방접종 후 갑자기 의식이 없거나 쓰러진 경우에는 지체하지 말고 119에 신고를 하거나 가까운 응급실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. 소중한 일상으로의 복귀를 위해 코로나19 예방접종 이후에도 감염 및 전파 방지를 위해 사회적 거리두기, 마스크 착용, 손 씻기 등 감염 예방 수칙을 계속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